자, 8번. 고소에 대한 다음 설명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고소는 두 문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두 문제 정도가 꾸준히 나오니까 고소를 잘 봐두셔야 돼요. 먼저 피해자의 법정 대리인은 독립하여 고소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뭐 고소권자 살짝 정리를 해보면은 범죄 피해자, 이 피해자의 형법 배직. 그런데 항상 형법 배직 나오면 법정 대리인은 특이합니다. 독립하여 고소한다. 이 독립하여라고 하는 의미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고유권이라고 얘기를 했고, 이 고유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피해자와는 별도로 가능하고요. 피해자의 의사와는 무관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죠. 반면에 형법배직 위원회니까 형제자매 배우자 직계친족이 항상 되는 것 같은데, 이런 사람은 나머지는 피해자 사망 시에만 가능하고요. 그리고 나아가서 피해자가 생전에 해놓은 명시의사에 반할 수 없다. 이렇게 이제 나오죠. 그래서 이것까지 기억을 해놓고요. 그래서 일단 법정 대리는 독립하여 고소할 수 있다. 조문 그대로 나오는 문제고요. 2번 고소인이 처와 상간자의 성관계를 알았다고 하더라도 처가 상간자를 상대로 강간죄로 고소한 경우 고소인으로서는 검찰의 무혐의, 강간으로 했다. 그래서 무혐의 결정이 있을 때 비로소 알았다고 봄이 상당하다. 그때부터 고소기간을 경호해야 된다. 바로 고소기간과 관련해서는 범인 안날로 6월인데 불가항력기간은 제외하고요. 이러한 고소기간과 관련해서 우리 판례는 친고죄의 어떤 범죄의 사실과 범인에 대한 확정적 인식을 요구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바로 무속인 통화 사건에서 성관계 사실을 인식을 했는데 감청을 통해서 본인이 바로 강간에 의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강간 고소를 하고, 무속인도 처음에 강간이라고 얘기를 했다가 검사가 알다 보니까 조사해 보니까 화간, 간통임을 이유로 불기소 처분을 했다. 이렇게 불기소 처분의 통지를 딱 받고 나서 보니까 이미 성관계를 안 날로 6월은 경과했다 했는데, 이때 확정적 인식이 요구된다 해서 정확히는 불기소 무혐의 결정, 이제 무혐의 불기소 결정을 안 날, 이것을 안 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통지받은 날이 되겠죠.
이때부터 기산에서 고소기간을 도과하지 않았다. 이렇게 본 사안입니다. 3번 고소불가분의 원칙상 공범 일부에 대해서만 처벌을 구하고 나머지에 대해서 처벌을 구하지 않는 의사는 무효가 된다. 3번 지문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지문은 아마 조금 일반 승진 문제에서 생소할 건데 변호사 시험에서 가져온 거예요. 고소불가분의 원칙과 관련한 얘기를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4번에 보면 친고죄에 대한 고소불가분의 원칙 형사소송법 233조에 있고, 반의사불벌죄 준용되지 않고 공정거래 고발에도 준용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판사의 입장을 보게 되면 이제 법관들은 사실 학설을 보고 학설 중에 무엇을 선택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법조문의 규정이 있으면 법조문 규정대로 판단을 하려고 그래요. 법이 죽이라고 하면 죽일 수밖에 없고 살리라고 하면 살릴 수밖에 없는 게 법관입니다. 그래서 이 법조문의 규정을 최대한 존중하게 된다. 그래서 미리 한번 살짝 보게 되면 곧 서브노트로 보겠지만, 이 고소의 객관적 불가분과 관련해서는 명문 규정이 없거든요. 명문 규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통설과 판례가 당연히 인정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결과 친고죄, 비친고죄, 즉시고발 사건, 반의사불벌죄 할 것 없이 모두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바로 고소의 주관적 불가분의 원칙은 형사소송법 233조가 친고죄에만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친고죄에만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친고죄에는 적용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적용이 없는 비친은 풀 문제도 안 되겠고, 즉시고발 사건이라든지 반의사 불벌죄에 있어서는 준용이 안 된다고 보는 게 이게 판례의 태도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지문 3번에 보면 고소 불가분의 원칙 이렇게 나와 있는데, 바로 이제 통상의 판례 지문에서 고소 불가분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것은 주관적 불가분을 의미합니다. 형사소송법 233조가 고소 불가분이라고 되어 있어요. 주관적 불가분을 의미하고, 우리 판례는 주관적 불가분과 객관적 불가분이 문제될 때만, 구분이 문제될 때만 나누어 표현합니다.
이것도 하나 익숙하게 봐두시고요. 그러면 고소의 불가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서브노트 10페이지에서 32번, 서브노트 10페이지 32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이제 고소의 주관적 불가분, 객관적 불가분인데, 고소의 주관적 불가분의 원칙은 233조가 친고죄에만 규정했다. 그래서 바로 반의사 즉시고발은 적용되지 않고, 반면에 고소의 객관적 불가분은 이론에 의해서 인정되는데, 이론에 의해 인정되는 이상 바로 친고죄, 반의사불벌죄, 즉시고발 사건죄 불문하고 전부 다 인정한다고 봐요. 다음 페이지로 이어서 보면 통상 판례에서 고소의 불가분이라는 표현은 고소의 주관적 불가분을 의미하고요. 이건 시험 문제 풀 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거 몰라가지고 틀리면 진짜 억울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판례는 객관적 불가분이 문제될 때만 객관적, 주관적 나누어서 표시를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저작권법 위반, 특허, 저작, 지적재산권은 친고죄다. 그래서 행위자에 대해서만 고소해도 사업주에도 미친다. 이건 주관적 불가분 때문에 그렇다. 반면에 조세범 처벌법에 의한 고발, 즉시고발 사건 같은 경우는 주관적 불가분이 미치지 않기 때문에 자연인인 행위자와 법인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논해야 된다. 이것은 주관적 불가분이 미치지 않아서 고발 따로따로 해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 특히 3번 이 주관적 불가분의 원칙상 누구는 처벌하고 누구는 처벌하지 말라. 이러한 고소는 주관적 불가분을 침해하기 때문에 무효다. 이렇게 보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설문 4번과 관련해서 다음 사례 중에 옳은 것은 했는데, 일단 문제의 푸는 방식에 대해서 먼저 보겠습니다. 갑은 용돈으로 유흥비가 부족하게 되자 결혼하여 분가한 누나 집에 물건을 훔치기로 군대 동기 을과 공모하였다. 이제 친족상도례에 대해서 좀 보게 되면, 이 친족상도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직계친족, 동거가족에 있어서는 형법상 형면제 사유가 되고요. 반면에 기타 친족, 동거하지 않는 친족의 경우에는 친고죄로 잡는데, 친족상도례와 관련해서는 이 재산범죄에 해당하고요. 이것은 아니다. 손괴. 그 다음에 이제 강도. 사실 점유강취라든지 강제집행 면탈 이런 것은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제외하는데, 이제 손괴와 강도, 사실은 이것을 학자들은 재산범죄라고 하진 않아요. 그래도 우리가 시험 나오면은 자, 손자, 손괴하고 강자 들어가는 것은 상도례가 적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친족상도례와 관련해서 어떤 친족인지 여부는 이제 친족 여부는 이제 엄격한 증명의 대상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이거 전제로 깔아놓고 9번 옳은 것. 갑은 용돈으로 유흥비가 부족하게 되자 분가한 누나, 친고죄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군대 동계 을과 공모했다. 갑에게는 친이고 을에게는 비친입니다. 이들은 누나의 집에서 결혼 예물인 다이아몬드 반지, 목걸이, 귀걸이를 훔쳤고 갑의 누나는 이 비친에 대해서만 고소를 했다라고 하는 건데, 이 문제는 생각을 해보면 상당히 어려워요. 근데 이거 아주 간단한 문제입니다. 서브노트 연이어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브노트 11페이지 33번. 친고죄와 비친고죄가 상상적 경합인 경우 이런 문제가 있어요. 비친고죄에 대한 고소는 친고죄의 효력이 없고 친고죄에 대한 고소 취소는 비친고죄의 효력이 없다. 이거 사실은 외우기 상당히 까다로운 부분이고 아주 짜증나는 영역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거 별거 아닙니다. 이 비친고죄에 대한 고소는 친고죄의 효력이 없다는 것은 친고죄는 개별 처벌 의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당연히 개별 처벌 의사가 없는 이상은 처벌할 수 없다는 거고, 두 번째, 친고죄에 대한 고소 취소는 비친고죄의 효력이 없다. 이건 왜 그러냐? 비친고죄는 보세요. 고소 취소에도 처벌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일단 이해는 했어요. 근데 이걸 이해로 푸는 것도 아니에요. 이걸 이해를 바탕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비친, 고소, 친, X. 친, 고소, 취소, 비친, X 하면 끝나는 거예요. 자, 비친, 친, 고소하에서 X 하는 거. 친, 비친, 고소 취소해서 X 하는 거. 자, 그러면 상대적 친고죄와 신분자와 비신분자가 공범인 경우는 똑같아요. 비신분자는 비친고죄니까 고소는 신분자의 효력이 없고, 신분자에 있는 고소 취소는 비신분자의 효력이 없다. 자, 그대로 아닙니까? 비친, 친, X. 신분자 친, 고소 취소, 비친, X. 이렇게 하면 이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 같이 신분관계에 있는 갑과 신분관계 없는 을이 공범인 경우는, 자, 신분관계에 있는 갑이면 이걸 다 친으로 바꿔놓고 이것을 비친으로 바꿔놓으면 돼요. 그래서 을, 비친에 대한 고소는 친에게 효력이 없고 친에 대한 고소 취소는 비친의 효력이 없다. 이렇게 하면 툭 하고 끝나버린다는 거죠. 자, 이걸 바탕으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을에 대한 고소는, 비친에 대한 고소는 친에게 효력이 있어요, 없어요? 효력이 없죠. 자, 갑을 고소하지 않았으므로 을에 대한 고소의 효력이 없다. 장난치는 거예요. 을 고소했다 그랬잖아요. 자, 그 다음에 갑의 누나와 신분관계 없는 비친에 대한 고소 취소는 친에게 효력이 없죠. 그러니까 을에게만 효력이 있다. 이거 맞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갑에게도 고소의 효력이 안 미친다니까 갑에게는 안 미친다. 친에게는 미치지 않는다. 친족 상도례 면제. 친족 상도례 적용돼서 면제되는 것도 아니고 이건 친고죄 사안이죠. 자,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